이거 옛날 생각나는군요. 지금은 우리의 길이 만났지만 나중엔 어떻게 될지 모르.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바람 타고
야, 쪼낙아.
응?
이거 이기고 나 본캐로 올 테니까 핫바랑 삼 큐 돌리자.
그러자.
돌격해. 내가
난 그때 쪼낙으로 올게.
오케이.
아니 나 이거 아 맞다.
써도 돼?
아 상관없지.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갑시다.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이제 괜찮을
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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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치료제 투여했다.
겐지 개피. 어. 겐지 잡지.
쟤네 트레 캠 트레 캠 뺐어 쟤네 트레. 아 겐지 뒤에.
야, 아나 피일이야 여기 아래. 트레 반피 아래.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해봐들 와봐. 빵댕이 빼봐.
이게 도움이 될 거야.
트레 역행 없어. 트레 역행 없어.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겐지 일 점, 겐지 일 점.
트레 커. 야, 윈스턴 뒤에 뛰어다. 윈스턴 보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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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나 아나는 오른쪽 이 층.
나 힐 좀 줘. 여기 힐 한 번만. 이거 이거 아나
아나 수면총 빠졌어. 아나 수면총 빠졌어.
커.
아나 개피.
겐지도 커.
아, 죽었다.
디바 로봇.
장전 장전. 야, 야 트레 왔다 이거 먹어줘. 펄스 먹어줘.
디바 로봇 필.
펄스 먹어줘. 펄스 먹어줘.
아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야, 아나도 피일이거든.
나 불붙었어.
아나 커.
앞에서 물러가 얘들아. 다 먹, 다 먹는 건데 이거.
디바님 멍 때리면 안 돼. 같이 가야 되는데. 디바님 같이 가야 돼요.
디바님 뭐해? 매트릭스 막히고 있어.
어허.
이거 다 먹는 건데 쟤네.
쟤네 저거 다 잡는 건데. 이거 아세 매트리스만 키웠으면 다 잡는 건데.
어, 안돼.
그 정도는 쫓아낼 수 없어.
괜찮아. 그렇게 소리는 아니야.
이거 트레 줘도 돼요. 저 안 줘도 돼요.
겐지 겐지 필.
겐지 다운.
얘네 겐지궁 없어요. 얘네 겐지궁 없어.
나노 겐지 바로 바로 땡기자. 나노 겐지 바로 땡기자.
얘네 겐지랑 펄스 없어.
아, 트레 줘요. 그냥 트레 줘요.
왜요? 겐지는 게 훨씬 나은데?
생체 빠졌어요 저기.
트레 주는 게 나아요.
왜 왜 왜 왜?
겐, 겐지가 나아요.
저기 생체 빠졌어요.
줄 거면
가자 빨리 가자. 지금 가야 돼.
아나 생체 빠짐.
펄스 뺐다 펄스 뺐다. 야, 여기서 재워볼게. 오면 재워볼게. 오면 재워볼게.
아나 수면총 빠짐.
아 이거 칵테일 보소.
윈스턴 보자 윈스턴.
너프해 보시지.
야, 뒤에 트레 있다. 우리 겐지 물린다.
트레 개피.
겐지 반피.
어차피 은퇴는
트레 컷.
트레 컷.
우리 아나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아무도 없어.
원숭이 반피. 원숭이 반피. 원숭이 반피. 원숭이 궁 없어.
원숭이 필.
아, 케어 받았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야, 힐러 이제 왔어. 우리 힐러 이제 왔어.
넌 내가 지킨다.
원, 원수 개피.
원숭이 궁 없어요.
조용히.
야, 아나 재워놨어.
원숭이 개피.
아나 재워놨어. 아나 재워놨어. 타이맨!
알겠어.
네.
이속해줄게, 이속.
아나 컷.
나 불붙었어.
안 되나?
다 비켜.
루시우 개피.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화물, 화물 줄게, 화물.
치료받아라.
겐지 반피야.
형 뒤에 트레.
어, 뒤에 트레. 아, 에바다.
어.
쏘리.
까비 까비.
트레 이 층 갔다. 잠깐만, 이거 내가 도와, 한번 잡아볼게. 잠깐만, 싸우지 와봐요. 뒤에 트레 올 것 같은데.
어?
나 부착!
아, 것 같아라.
아, 안 돼. 죽을 뻔했다.
진짜 안 보여.
생명력을 회복시켜.
트레 반피하래. 트레 필이다 이거.
아, 트레 가깝다. 나 죽었다, 이거.
찾았고.
했다가요.
아, 잔다. 아, 개오바네. 어, 나이스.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개피인데.
윈스턴, 윈스턴 정면에 윈스턴.
미안해요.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아, 저기 생체.
윈스턴 짤.
없어.
나 지금 없어.
야, 이거.
아,
제가 피일인데, 쟤네.
너무 아픈데.
까비. 이제 뻥겐지 하자.
생명력을 회복시켜.
아나커. 아, 어, 뭐야!
나이스. 뒤에 트레.
아, 못 쳤다.
아, 우리 물려.
아이고, 방.
있어, 일 벤.
윈스턴 개피.
아, 쏘리.
시간 다 됐어.
트레 반피.
공 빠짐.
다시 가.
트레 힐 받았다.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
야, 윈스턴 이거 던진다. 윈스턴 던진다.
아, 피티 있어.
송하나 필.
오케이, 오케이.
아, 송하나 케어 받았다.
어, 오빠, 오빠.
이제 괜찮을 거야.
아,
겐지 스킬 빠졌어.
어, 너무 꼬인다, 이거.
아, 빼야겠다 이거. 다
저 없어요, 이거.
디바 재워놨어.
같이 가자. 터지지 말자 좀.
상상, 상상.
넌 내가 지킨다.
터지면 안 돼. 디바님 빼요. 그럴 때 뒤진다니까? 에바티. 집중해야 돼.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뒤에 트레, 위에 트레, 위에 트레.
뻥겐지 하자.
이거 펄스 조심해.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어쩌면 루시우.
갈게.
나 힐 밴 빠졌어.
탱 빠졌다, 탱 빠졌다.
아나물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넌 강해졌다. 돌격!
아나물로 와봐. 아나, 아나, 아나.
아나 물었어, 아나 물었어.
뒤에 트레.
내가 지킨다.
펄스 빠짐.
아나 따줘.
아나 땄어, 아나 땄어. 루시우도 딸게.
아, 도망갈라 했는데.
루시우도 컷.
서도 힐러 없어, 서도 힐러 없어.
어떤 가줄게. 디바로 반피.
디바보 개피. 컷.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디바로 컷.
치료제 투여했다.
윈스턴도 필.
아, 나도 필. 아이고.
윈스 컷.
디바, 디바 메카.
두명 컷, 두명 컷.
뒤에 메카.
디바니 터지면 뭐, 매트릭스 해봐. 우리 다 왔거든요?
겐지, 겐지 이거 집중 없어.
디바
겐지 집중
가벼운 부상이다.
터트려.
없어.
넌 무사해.
아, 디바니 잘했어.
겐지 개피.
메카 완피, 메카 완피. 세바한다, 메카.
메카 봐줄게.
메카 개피.
원숭이 가는 중.
아, 에바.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반. 겐지.
점프, 점프 좀, 아이고.
루시우. 야, 윈선 보자, 이거. 윈선, 뒤에 윈선 보자. 뒤에 윈선 봐봐.
아, 트랙 가져왔어. 아, 트랙 재웠어.
야, 야, 확인, 확인, 확인.
윈스턴?
트레 필.
아, 트랩 빠졌다.
내가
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힐 밴, 뒤에 겐지 힐 밴.
우리 아나, 우리 아나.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부터, 겐지부터, 겐지부터. 겐지 개피.
아이씨.
겐지 컷.
아, 왼손 재울라 했는데.
윈선, 윈선, 윈선.
아.
윈스턴.
누가 로봇, 아, 씨.
아, 이거 트랙 못 잡은 게 너무 크다.
뒤에 트레. 트레 반피. 나 죽겠다.
어, 어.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아, 맥크리 해줄까? 아, 이거 너무.
넌 내가 지킨다.
그래, 여기 빠지.
이거 그냥 힐러를 물러가자. 우리 나노 겐지 있잖아. 궁 아끼지 말고.
멈췄어.
지금 턴이 너무 꼬여, 계속.
네.
빨리 궁 써서 빨리 애들 해야 돼, 이거.
지금 갈게요.
아, 뒤에 트랙 온다, 뒤에 트랙 온다.
위에 겐지 있어. 위에.
디바니 뒤에 매트리스 켜줘요.
줘요, 줘요, 줘요.
디바니 뒤에, 디바니 뒤에, 뒤에. 아유, 공 잘못 썼다.
아나 생생, 아나 스킬 없어, 아나 스킬 없어. 아나 스킬 따, 아나 다운.
야, 윈스턴 필. 윈스턴 잡았어.
아, 아, 우리 아나 살려줘.
트레도 컷.
겐지 힐 밴 잡고 와줘.
메카필, 메카필.
겐지도 컷.
똥아.
야, 공 너무 빠졌어요?
상대 윈스턴?
저공
야, 나,
빠진 거 없나?
있어요.
야, 나 왼쪽 볼게. 나 왼쪽 볼게.
궁극기 충전 중이다.
왼쪽에 윈스 있다. 트레랑. 나 힐 좀, 힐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가능?
안 보여, 안 보여.
왼쪽에 아나. 얘네 비비고 나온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그러면 아나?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야, 아나 맞출게. 아나, 아나.
아, 컷.
잘. 거점에 루시오. 거점에 루시오.
우리 여기 아나 쪽에, 우리 아나 쪽에 겐지.
어디야?
루시오도 컷.
아, 죽었어.
아, 못 잡았다.
거점에 디바. 거점으로 와봐. 디바, 디바 몰아내봐.
트래커, 트래커. 겐지 왔어, 겐지 왔어. 아, 뒤 겐지. 디바니 뒤 겐지.
컷. 송하나. 송하나, 제발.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아, 아, 피가 없다.
이십사 초야, 막탄데, 막탄데.
아, 이거.
이거 막탄 가야겠는데?
이제 괜찮을 거야.
겐지 이 층.
아니, 겐지고 있을 텐데, 근데.
아유.
그래, 역행 빠졌어.
빠졌어요?
디바 겐지 이 층.
근데 역행 없어?
야, 뒤에 겐지 있다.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못 쓰겠다. 뒤에 겐지?
너의 뒤엔 내가 있다.
그래, 개피.
위로 갔어.
아,
아니, 화물 봐줘야 돼, 이거.
겐지 컷.
나이스.
아, 나 부착.
아, 부차.
화물, 화물.
저 일 팬.
거점 화면 붙어봐.
내가 계속
뒤에 윈스 반피, 아, 아, 뒤에 트레 있어. 나 힐 한 번만 줘봐, 여기.
우리 아나 물려, 우리 아나.
야, 우리 윈스 이거. 뭐야.
안 돼.
근데,
오지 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많이 밀었다, 많이 밀었다.
아, 까비. 아.
종료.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 너무 억울해. 아까 내, 아까 내가 세 명 잘랐을 때 왜 왜 죽은 거임? 그 다음 턴에 나왔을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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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이크.
싸대.
그 뒤에 매트릭스 켜달라 할 때는 잠깐 켜주시지.
잘 막아봐요.
아, 우리 디바 유저가 아니야. 어떡하지? 기다려봐. 혹시 디바 그나마 할 줄 아시는 분 있어요?
어.
신념을 위한 싸움.
아, 일 데스가 문제가 아니에요. 타는 건 다 살 수 있어. 근데 내가 아까 세 명 자르고 그 다음 턴에 우리가 훨씬 유리했는데 죽은 게 개오바임.
죽이는데.
님 힐러 봅시다, 힐러. 우리 힐러 버리고 지키지 말고 물러가요, 물러.
저 물러가요?
아니요, 똥이님 지켜주세요.
아, 저는 지켜줘요? 오케이, 오케이.
네. 님 판단에, 님 판단 잘해서 해요. 우리가 얘네가 물러왔는데 우리가 살 수 있으면 바로 앞으로 오고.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은 아니면 누가로 윈스 배 때리던가.
좀 많이 밀었어요, 저기면.
잘 막아봐요.
얘는 나한테 맡겨.
아, 맷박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뭐래?
오, 사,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 나 부른 거다, 무조건.
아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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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루시님 와줘.
야타.
루시님 거기서 어떡해?
야타, 야타, 야타 필.
야타 다운.
윈선 필, 윈선 필. 윈선 필.
저기 세 명.
윈선 필. 와우!
사람의 진정.
루시님 이거 저한테 아예 붙어 있어줘야 돼.
세명
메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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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안돼, 안돼. 메카 메카.
빼봐, 빼봐, 빼봐.
우리 아나 가는 중.
나도 가는 중이에요.
괜찮을 거야.
얘네 야타 그냥 궁 십 퍼임, 십 퍼.
나이스.
잠깐만 아프면 돼.
어, 뭐야? 아, 필인데.
어, 따라 필!
나이스.
그러면 야타를 물러가야 돼. 야타 필. 야타 내가 잡을게.
눈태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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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태필. 컷.
아, 아, 나, 나, 트레, 트레, 트레 반피.
테레도 컷.
나이스.
겐지 먼저 온다, 쟤네.
괜찮아.
근데 겐지궁 아직 안 찼을 거야, 쟤네.
그 정도로는 안 죽어.
잘려가지고. 아, 쟤 찼을지도 모르겠다, 근데. 우리 겐지님, 우리
네, 저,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겐지님 굴면?
저 좀 맞았어요.
오케이.
겐지한테.
뒤에 겐지 돈다, 뒤에 겐지 돈다?
야, 겐지 돌았다, 뒤 돌았다.
테레 그냥 빠졌어.
확인, 확인, 확인.
이쪽 잠깐 줘봐요.
저는 그냥 무조건 야타 물어.
아, 겐지 빠진다, 겐지 빠진다. 잡자, 이거.
세, 세, 펄, 빠지.
빠졌어.
오케이, 시프트 빠졌어. 다시 이쪽으로 와봐. 루시님 와봐, 루시님 와봐.
야타 무는 중, 야타 무는 중, 야타 반피.
야타 필.
뭐 여기 있는 거 모를 거야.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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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쳐.
겐지, 겐지 얼굴 보여줘, 겐지 얼굴 보여줘.
슈 필.
뽕 써야 돼, 이제.
야, 정면에 와줄 수 있어, 정면?
넌 강해졌다.
정면에 우리 겐지 좀 갖고
아, 나,
깨지마, 깨지마.
와줘.
아이고, 미안. 삐 깨웠어, 저거.
야, 뭐야, 여기 야타. 야타 필!
뭐 영검이야?
진짜로.
아, 겐지 짤.
야타 물어봐. 저기 야타 있다. 우리 정욱님 죽겠다. 야타 혼자 있어.
거점이 공격받고
아,
아, 쟤네 비트 뺀 거야?
있어.
비트 뺀 거야?
야타 피일인데.
나 피티인데.
초월 뺐어.
뭐 쟤네 초월만 뺀 거야?
뺄까, 그냥 뺄까? 비벼, 비벼?
빼자, 그냥.
저기 비트 안 썼.
초월 윈스턴.
빼, 빼, 빼.
저기 윈스턴 궁 뺐어요.
초월하고.
집중, 집중 좀 해줘.
우리 아나 죽겠.
힐러 물자, 힐러. 힐러 좀 물자.
어, 여기 초월만 뺐는데 어떻게 영검이 나오지?
힐러 좀 물어줘.
초월도 늦게 뺀 거 같았는데.
아니, 트레 개피. 트레 컷.
와, 뭐, 이건, 어, 이건 살짝 강스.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아나, 아나 나왔어, 얘네.
아,
또 왔어요?
나, 나 아나 데리고 올게. 나 빨리, 좀만 사려봐.
야타 물려 했는데 저 윈스턴 궁에 치여가지고. 아, 죄송.
뒤는 나한테 맡겨.
좀만 사려봐. 우리 아나 데리고 왔는데.
저기 아나 나왔다.
아니.
아, 짜증나, 이제.
어, 아, 진짜.
어, 윈스턴.
아이고.
우리 아나 물린다? 우리 힐러 없어요?
겐지 반피.
알아. 계속 치유해줄게.
역행 빠졌어, 역행 빠졌어, 뒤. 개피.
엄살 부리지 마.
그냥 커브길에서 막자, 커브길에서. 아니, 지금 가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오면은? 이제 윈스턴 오면.
아나 물러 가자.
트레 뒤에 겐지 가요?
잠시만요. 저 윈스턴 가는 중.
아, 겐지, 아, 씨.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겐지 필. 비트 쓰고 가자, 그냥 비트 쓰고 가.
빠져, 빠져, 빠져요.
아, 나 이거.
아나 물고 있어요.
들어와야 돼.
아나, 아나 무는 중.
이거, 윈스턴, 윈스턴.
이렇게.
아나 방 안에, 아나 방 안에 반피. 아, 아,
상대 비트.
야, 텔 잡았어. 방 안에, 방 안에. 텔 겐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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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안에. 오른쪽 방 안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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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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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이스, 나이스. 저기 비트 없어.
괜찮아.
안 돼.
아나, 루시, 아나, 루시, 아나, 루시 필, 루시 필 따게. 나이스, 루시 컷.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저걸 못 털어?
내가 계속 치유해.
나이스.
이숙할게, 이숙, 이숙할게, 이속.
화이팅, 화이팅.
나 불 붙었어.
앞으로 와봐, 이거 꽂아.
위에서 왔어요, 저.
빼자, 빼자, 빼자.
겐지 빼봐, 제발 죽지마. 아니!
아.
가벼운 부상이다.
아.
이거 윈스턴 꽁칠게요.
해봐.
얘네 겐지 하나 오겠다, 이거.
넌 무사할 거야.
방 안에, 오, 오른쪽 방 안에. 빼.
겐지 하나 재워보는 거 해볼게.
아나 정면에 왔다. 아나 아나 필.
아, 윈스턴 지웠다. 윈스턴만 지웠어. 윈스턴만.
아나 필.
아나 반피.
아, 나 죽었어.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아나 한 대.
안 아프다, 안 아프다, 안 하겠지.
아나 한 대.
아나 컷.
나이스.
뛰어볼게 나.
우리 힐러 거의 확 없어, 아직.
겐지 맞았다, 막. 아이고. 나이스!
뒤쪽에 윈스턴.
컷.
나이스, 정국님. 나이스! 안 꺼냈어.
치료받아라.
지렸어.
트레, 트레 역행 빠졌어요.
트레 역행 빠졌어.
트레 역행 없는데.
트레, 트레, 트레.
트레 역행 없어.
컷.
디바, 디바 로봇, 디바 로봇 개피.
티바 터뜨려.
어.
아, 개피.
안 돼.
진짜 우리 정원이 궁 찰 거야.
야, 이거 안
너의 뒤엔
겐지를 공략, 겐지를 공략.
아, 겐지 질폭 빠졌어.
맞다. 뭐 없, 어, 있다, 있다.
겐지 씨발 잡지.
괜찮다, 있다. 우리 괜찮. 같이 가야 돼,
가자, 가자.
강해졌다. 돌격해!
와, 내가 다 살렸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안 하겠어, 저.
나이스.
아.
아, 야, 나! 빵, 빵, 빵!
안 돼!
나.
안 돼!
와, 이걸 튕겨낸다고? 무조건 튕겨내기네, 쟤.
우리 힐러 없어?
트레 반피.
이바로.
어차피 은퇴는
힐스 짤.
아,
적성에 안 맞아.
나이스.
저 피가, 피가 없다.
이바로 필.
윈선이 잠깐 해받으러 와도 돼요.
남은 시간
이바로 필.
일단 우리 디바 비비라 하고, 비벼줘, 형, 한번 비벼줘.
이제 괜찮을 거야.
힐 한 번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나, 아나 생체 빠졌어요.
확인, 확인, 확인.
치유 증폭!
와, 힐 오졌다리.
아나, 아나 필,
러프.
어, 나 죽겠는데?
아나 필.
와.
아, 안 하겠지, 안 하겠지. 나이스.
아나 컷, 아나 컷.
안 아파.
야, 트레 잡았어, 트레 잡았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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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뒤 하나, 뒤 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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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는다.
우리, 어, 우리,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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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따기, 피따기, 피따기!
안 돼.
겐지,
겐지 잡아.
아.
아, 이 분, 이 분.
빼자, 빼자, 빼자.
메카 터졌어, 우리.
터졌다.
아이고.
어, 화- 화물에 붙어서 죽어. 화물에 붙어서 죽어. 화물에 붙어서.
죽었어, 죽었어.
아, 저 겐지 궁 찾겠네.
무조건 힐러 물러온다고 생각해요, 힐러.
네.
아나 수면초 빠짐. 아나 수면초 빠짐.
아나 생체 빠졌다. 저기.
가자.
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나 죽였어.
펄스 빠졌어요.
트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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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키.
아나 물러갈게요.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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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겐지를 구매자, 뽀겠어요.
스킬 없어, 스킬 없어.
나노 강화제 준비됐어.
아, 윈스턴, 아, 이거. 윈스턴 필이야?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나 뒤로 그냥 뺄게.
트레, 트레베, 트레베냐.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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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다 물어, 다 물어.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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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자,
루시우, 루시우.
나 불붙.
꼼지 마.
야, 우리 뒤에 트레 있었어, 우리 뒤에 트레 있었어.
메카 반피, 메카 반피.
우리 뒤에 트레로 간 것 같은데?
알았어, 알았어.
아닌가?
어디?
일 분 남았어요.
어, 맞네, 맞네, 맞네.
저희 일 분.
알아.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아, 트레 역행 맞았어.
빠짐. 역행 빠졌다.
나이스.
컷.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만.
겐지 완피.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야, 윈스턴 궁 빼서 이거 게이득이야, 윈스턴 궁 뺀 게, 진짜로.
겐지 개피.
티바니 빼도 돼, 이제.
슬슬 빼야 돼, 슬슬 빼야 돼.
이렇게.
아깝다.
나 잘하면 뒤지겠는데.
겐지님 군몇, 겐지님 군몇.
우리 야, 아니구나.
나 힐 가능? 힐 가능? 힐 가능?
이십일 퍼센트?
야, 우리,
어,
안 보여.
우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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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냥 베이스다.
피에스, 우리 피에스.
그냥 아이 뒤로 뺄게. 나 그냥 아이 뒤로 뺀다.
우리,
생체 빠졌다, 저기.
아, 이거 거기 나노 나노 주고 가,
우리 루시오랑 윈스턴 헬벤이야.
어!
와봐.
지금, 지금
앞으로 와봐, 앞으로
가자, 가자, 가자.
아나 스킬 없어요.
와봐.
아나 무는 중, 아나 무는 중.
비트 끼게, 이거 비트 끼고.
안
아나 다운.
물어, 물어.
앞으로 이거 겐지도 완피.
나이스.
앞으로 와봐 더.
윈서 반피.
루시오도 필.
윈스턴 빼봐, 윈스턴. 나이스. 잡으면 나이스.
우측 개피. 나이스.
나이스.
야, 자폭으로 세 명만 딸게.
이제 스케 다 빠졌어.
어, 저 잡, 아, 잡을 수 있나, 저거?
이제 스케.
형편에 트레 간다, 형편에 트레 간다.
어, 뒤에 트레 간다.
빼봐
나이스 샷.
나이스.
빼봐 빼봐.
얘네 겐지 하나 온다, 이거.
편해.
근데, 다음 턴.
겐지 궁 와?
막턴, 막턴.
넌 내가
막턴.
이거 겐 겐지 궁으로 한번 밀어내보자.
야, 이제 아나 지킬게.
남은 시간 십 초.
모두 조금만 더 버티면 집에 갈 수 있다.
역행 받았어 트레.
네.
어, 우리 집 하구나, 이거.
저 물러갈게요.
계속 치료해 줄 테니.
가자.
뜬다.
야, 헬멧 넣어놨어. 윈스턴 헬벤이야.
하나 봐줄까? 나 안아 본다.
그 뒤쪽에 트레. 트레 컷.
네, 나이스.
와, 루시 나이스. 루시 개, 루시 캐레.
야, 겐지 이거, 이거 없다.
디바.
필 겐지 필 거점에. 디바 로봇도 반피.
디발베냐.
로봇 힐 밴, 로봇 힐 밴.
윈선, 윈선, 윈선.
로봇 필. 로봇 다운.
윈선 개피.
와우, 와우, 와우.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있어요.
아, 일 등 찍어주기 싫은데. 아.
<laughs> 이렇게 싫었어.
좋았어요.
승리.